으이처. 안녕하세요. 안녕, 어서 와. 오늘 입학했는데 너가 좀 늦게 왔구나. 어서 앉으렴. 네, 선생님. 어서 이제 자기소개를 하렴. 오늘은 입학한 날이라 자기소개 먼저 해야 될 거 아니야. 맞네요. 그치. 네. 먼저 얘부터 소개하렴. 안녕하세요. 저는 프랑소예요. 목소리도 좋구나. 이제 다음에 제 초록색에 소개하렴. 안녕하세요. 저는 미첼이에요. 이제 다음 파란색 모자 쓴 남자 소개하렴. 안녕하세요. 저는 재준이에요. 안녕, 난 재준이야. 잘 부탁해. <laughs> 아, 그렇구나. 지금 이제 너네들 이제 초등학생 1학년이니까 지금 이제 수업 시작할 테니까 꼭 기대하렴. 네, 선생님. 꼭 기다리렴. 아, 이제 종쳤다. 이제 수업 시작되니까 이제 먼저 오늘 첫날이니까 수업 공부 같은 건 안 한다. 예! 먼저 지금 이제 쉬는 시간처럼 하렴. 네. 아, 너 이름 뭐니? 나는 재준이야. 아, 그렇구나. 너는 이제 우리랑 사이좋게 지내는 거야. 너 누구야? 나 준이야. 넌 미첼이라고 들었잖아. 너 귀가 안 들리니? 빨리 말해봐. 귀는 들리긴 한데. 안녕, 나는 프랑소와야. 좀 센스 있게 보이군. 넌 근육 잘하냐? 나도 근육 잘해. 근육을 잘해야 씩씩한 사람이 될 수 있지. 난 여자잖아. 여자랑 남자랑 똑같은 거야. 그만, 그만. 이제 우리는 친한 친구야. 너 혹시나 닌텐도 게임기 아니? 응, 나는 닌텐도 스위치 집에 있는데 집에 놓고 왔어. 너도 있어? 난 집에 닌텐도 3DS랑 스위치밖에 없어. 너는? 난 집에 가난한 집이라 게임기 같은 건 없다. 게임기는 지식세계야. 헐, 아, 요즘 애들 다 게임기 좋아한단 말이야. 다 게임기 좋아한단 말이야. 나 어쨌든 게임기는 싫어하니까 게임기 얘기는 접했으면 좋겠어. 야! 야! 선생님! 선생님! 재준이가 저를 밀었어요. 뭔 소리냐? 그만 싸우고 이제 싸우지 않고 재밌게 놀으렴. 너. 준이는 이제, 준이 상태는 어때? 준이? 걔는 좀 근육을 좋아해서 나하고는 얘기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 사람한테 말하고 있어, 안 돼! 그렇구나. 나한테 왜 짜증내니? 아니에요. 이리 앉아. 죄송해요. 첫날부터 왜 이래? 무슨 문제라도 있니? 아니요. 아침 오늘은 자습해라. 어떡해요? 너는 그냥 5분만 앉아있어. 5분 후. 이제 일어서렴.
미첼아, 너는 혹시나 내일 같이 떡볶이 좀 먹을 건데 떡볶이 먹을래? 그래. 우리 친한 친구니까. 너도. 그래. 너 마음에 들어. 고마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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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웃어주니까 나도 기뻐. 이제 얘들아 앉으렴. 이제 2교시도 지났어. 1, 2교시는 너 자습했, 너 이제 놀았으니까 이제 다음 교시 3교시는 공부를 하라. 네. 이제 공부 시간. 이번에 할 공부는 바로 수학이다. 너네들은 이제 수학을 배워야 나중에 공부를 잘 이해해서 나중에 중학교도 갈 수 있고 고등학교도 갈 수 있고 대학교까지 가서 돈을 열심히 벌 수 있단다. 그러니 놀지만 말고 집에서 숙제로도 하고 그래야 된다. 알겠어? 네. 선생님 말하겠는데 공부를 굳이 해야 돼요. 그런 소리를 하다니 말도 안 돼. 너는 이제 집에 와서 공부를 똑똑히 해와라. 죄송합니다. 뭘 죄송해. 어서 공부나 해. 공부 다 한 사람은 일어나. 저 다 했어요. 공부 채점 좀 하자. 오, 공부 잘했군. 오늘 잘했으니까 이런 거 잘했구나. 1 더하기 1, 5 빼기 3 이런 거 잘했구나. 이제 너는 시험지 100점. 이제 다른 애들도 공부할 테니까 방해는 되지 않도록 조심히 놀아라. 선생님 감사합니다. 그래, 그러렴. 난 놀아야지.
그리고 몇 분 후. 너는 채점만 볼까? 너는 90점 맞았어. 한 개 틀렸다. 아쉬워. 한 개 틀렸다고 인생이 끝나는 건 아니잖아. 넌 공부 잘했으니까 너도 자유시간을 주겠어. 예! 우리랑 같이 놀 수 있겠네. 맞아. 프랑스와 너도 이제 같이 놀자. 그래. 너는 몇 점이냐면 너는 85점. 안 돼. 내가 두 개 틀렸잖아. 괜찮아. 어차피 두 개 틀려도 10문제 중에 두 문제면 잘한 거야. 마지막 미체리. 미체리는 과연 어떻게 될까? 모르겠지만 어쨌든 나중에 여기가 3, 4교시 동안 수학을 했고 이제 마칠 시간이 되었다. 이제 가방 싸렴. 얘들아, 이제 가방을 싸렴. 제가 먼저 쌀게요. 안녕히 계세요. 어서 가렴.